쌍꺼풀로 했지? 됐어? 이쪽이 예뻐? 아니야? 아, 지금 참고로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믿기 어렵겠지만 제가 쌩얼이 더 예뻐요. 화장을 하면 이게 인상이 너무 뚜렷하다 보니까 좀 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아쉽다. 나의 쌩얼을 전달해야 되는데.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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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왜? 뒤에 왜? 아, 뒤에 이쁘다고. <laughs> 우리가 인터뷰 방송을 본격적으로 만약 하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뒤통수 안 예뻐요. 저쪽보다는 홍대 놀이터보다는 우리가 번화가 쪽으로 나가서 지나다니면서 이제 호떡도 좀 주워 먹고 <laughs> 그리고 뭐 이것저것 길 지나가다가 하나씩 주워 먹고 홍대 예쁜 분들 많으면 뭐 오징어 되는 거죠 뭐. 할 수 없죠. 아니, 근데 각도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또 채미님이 알아서 또 카메라를 돌려주시네요. 어때요? 모니터 봐야지. 그닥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 역시 그래 실물이 예뻐야지. <laughs> 실물이 예뻐야 다 예쁜데. 아이, 수빈. 네. 네, 여러분. 제 방송은 쿤티비 매주 일요일 오후 2시에 야외 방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시작은 홍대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강남도 가고, 우리 동네도 가고, 우리 동네는 저기 장위동 판자촌 쪽이라 그쪽에서도 하고, 그리고 뭐, 동네 뭐 딴 데도 가고, 뭐 어디든 갑니다. 제주도 가고 싶네요. 제주도 가실래요? 채배님 제주도 가고 싶네요. 장위동! 장위동 come on! 저 서울 사람이죠. 저 되게 믿기 어렵겠지만 서울 토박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제가 제가 그 OBS 경인방송 그 개그우먼을 누구 잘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그 개콘의 김영희 씨죠. 앙대어 하시는 그분이 저랑 동기예요. OBS 동기. 그래서 이제 같이 방송도 하고 거의 이제 같이 오랫동안 같이 지내기도 했었죠. 신입 맞습니다. 근데 제가 참고로 실물이 훨씬 낫거든요. 아, 아쉽다. 실물을 전달할 수 없는 그 아픔이 있네요. 아, 진짜. 김영희 씨 두 번 옮겼죠. 맞아요. 김영희 씨가 원래 OBS에 있다가 MBC 그 다음 연도 갔다가 그 다음 연도에 바로 KBS 가셨어요. 아, MBC도 나오셨고 KBS도 가셨어요. 최민님, 자, 첫 번째 인터뷰. <laughs> 최민님, 제 실물 보니까 어떤가요?
확실히 실물이 나으세요.
아, 예.
카메라보다.
확실히 실물이 낫다고 하신다, 여러분. 제가 막 때린 거 아니에요? <laughs> 정확히 감히 얘기하지만 진짜 실물이 <laughs> 아, 이렇게 얘기, 아, 접대 멘트 아니에요. 접대 멘트였나요? 아니라고 하십니다. 원래 아니, 맞나요? 이러면 막 카메라 이렇게 <laughs> 방송 너무 많이 봤어. 그러기도 하는데, 여러분. 제가 개그 시험이요? 개그 시험은 제가 사실은요, 여러분. 제가 개그 쪽에는 관심이 사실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개그맨 선배님들을 잘 몰라요. 이게 이제 개그맨들은 서열 관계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제 뵈면은 안녕하십니까, 제가 몇 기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항상 인사를 해야 되고, 전화 와도 저는 몇 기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계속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개그 쪽을 접해본 적이 없었고, 예를 들면 김영희 씨 같은 경우는 기존에 그 대학로 갈갈이홀에서 공연을 계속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서열 관계를 되게 잘 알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뭐 나쁘게 얘기하면 개념이 없는 거였고, 좋게 얘기하면 잘 모르는 거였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시험을 보러 갔을 때는 어떻게 보러 갔냐면, 제가 서일대학교 레크레이션 학과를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뭐 행사 같은 것도 같이 하고 있긴 한데, 학교를 다니면서 친한 이제 학교 선배들, 오빠들이 저한테 이번에 OBS에서 공채를 뽑는다. 너 한번 보러 갈래? 이러길래, 아니 OBS 공채가 뭘 뽑아? 이랬더니 제가 학교에서 되게 많이 까불고 다녔거든요. 이렇게 노래도 하고 학교 뭐 이제 가요제나 이런 거 춤, 노래, 음주 가무를 또 뒤지게 잘해요. 그래가지고 막 놀고 막 예 하고, 그래서 했었는데, 친한 오빠들이 학교를 이제 끝나면서 내려가는 길에 들레야 너 일로 와봐. 사진 이렇게 찍고, 그래서 찍은 다음에 이제 바로 원서를 썼죠. 아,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인터뷰 방송 맞는데요. 제가 이제 오늘 첫 방이다 보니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 저 막내둥이 출신인데? 저 막내둥이 출신이에요. 아, 체스타님 감사합니다. 토깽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친한 오빠들이 제 원서를 써줬죠. 그 이름 뭐 이렇게 사진도 지나가다 너 일로 와봐. 사진 찍어가지고 바로 올려서 쓴 거예요. 아, 근데 저는 참고로 막내동이 봄 정기 공연까지 하고 빠졌어요. 탈퇴했어요. 그리고 응원단 했어요. <laughs> 나중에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무튼 방송을 원래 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제가 그전에는 대학로에서 아동극이나 지방 공연 같은 거 이제 연극을 계속 했었거든요. 그래서 연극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방송 쪽에도 제가 욕심을 많이 갖고 OBS 시험을 보러 갔죠. 근데 거기서 저한테 준비한 거 3분, 지정 연기 2분, 그리고 개인기 3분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호색한 토깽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니 저는 준비한 걸 하라고 하니까 준비한 게 뭐가 있어요? 라고 했더니 아, 장난하시나 이 아가씨가 집에 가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완전 완전 멘붕이 왔죠. 근데 제가 약간 오기가 또 있거든요. 또 승부욕도 좀 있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왔으니까 여러분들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서 제가 앞에 거의 한 300명을 기다렸어요. 근데 저한테 아, 이 아가씨가 장난하나 이런 얘기만 듣고 그냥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서 대담하게 건방지게 얘기를 했죠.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피디님들 작가님들 아, 반가워요. 아니 제가 사실은 여기에 그 개그맨 시험이라고 지금 방금 와서 들었어요. 아니 근데 뭐 개그맨 뽑으세요? 그럼 뭐 뒤에 계신 SBS, MBC, KBS 7.8기 막 다 떨어진 사람들 뽑든가 아니면 신선하다, 나 처음 봤다, 나 어디서 뽀송뽀송한 순수한 냄새가 난다 싶으면 저를 뽑아주세요 라고 제가 약간 대바라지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 되게 경험이 많습니다. 뭐 노래도 했고요, 뭐 연기도 했고요, 뭐 춤도 잘 춥니다. 뭐 노래 할까요? 노래를 하려고 했는데 성대 마비, 노래를 못하네. 그러면 춤을 추려고 했는데 갈비뼈 내상. 아, 뭐 어떻게, 아, 그러면 1차 붙여주시면 2차 때 할게요. 이렇게 얘기해서 2차 때, 이게 1차 붙였죠. 1차 그렇게 붙은 거예요. <laughs> 되게 어이없게. 근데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제가 그 시험을 보기 바로 전주에 물구나무를 서다가 갈비뼈 내상이 왔거든요. 그리고 1기 때는, 목소리는 그 전에 계속 이제 일이 많아가지고 제가 뭐 밤낮으로 일하다 보니까 목이 너무 안 좋아져서 성대에 진짜 마비가 와가지고 약간 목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뭐 할 수 없이 뭐 1차를 진짜 얻어 걸리게 그렇게 붙었어요. 최매님 되게 심심하시겠다. 주무셔도 돼요. 이렇게. <laughs> 아무튼 예, 제가 그렇게 해서 이제 개그우먼이 되었죠. 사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좋은 시간. 사겨라, <laughs> 사겨. 아, 제가 그렇게 해서 일기가 된 거죠. 그래서 되게 좋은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맛집 리포터도 한 2년 정도 했고요. 그리고 MC도 하고, 그리고 뭐 이봉원 선배님, 김지선 선배님, 뭐 빠꾸, 상구, 뭐 유미 언니 등등 다른 이제 많은 분들과 같이 방송을 또 재밌게 많이 했었어요. 예. 제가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제가 원래 꿈은 개그맨이 아니었지만 여러분들한테만큼은 저의 이런 활력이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많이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그거 말씀드릴게요. 여보세요? 어? 아니, 나 아직 지금 방송하고 있고 미팅 시간을 7시 정도로 하자는데? 괜찮아, 시간? 나는 그럼 계속 홍대에 있어야지, 일단. 지금 아프리카TV 방송 중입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얼른 들어와서 별풍이나 쏘세요, 니마. <laughs> 아, 네. 좋은 시간 되세요. 네네.
전화 한 통화.
아, 네. 아까 어떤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 쿤티비의 촬영을 하게 됐냐고 물어보셨는데, 최군이랑 저랑 친구예요. 근데 제가 작년에 같이 이제 최군에게 좋은 일을 제가 줬거든요. 행사로. 그냥 용돈벌이 하라고 좋은 행사를 하나 줬는데, 그 다음에 연이 닿았고, 아무래도 동갑내기 친구고, 또 개그라는 공통점이 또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laughs> 아, 랜드님 그 방송 보셨어요? 그때 제가 갑이었죠. <laughs> 제가, 그쵸. 원래 개그맨들 사이에서 28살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반가웠어요, 솔직히. 제 나이대의 친구들이 없어요. 거의 다 완전 언니? 혹은 이제 지금 상태는 이제 완전 동생이죠. 지금은 을. <laughs> 지금은 을잼. 아, 여기 설빙은 커피 리필 안 되나요? 작년 창업 11월에 진행했던 창업진흥원? 상패 뭐야? 2년 뒤에 상패 뭐야? 상패가 무슨 말이야? 상패가 뭐예요? 상패? 설빙 리필돼? 나 가서 물어본다. 영수증 여기 있습니다. 상장 폐지? 상장 폐지? 상장 폐지 무슨 말이야? 나 상장이 폐지가 된다고? 검색해보. 판도라의 상자. 아, OBS. 아, OBS에 있었어요. 나 뭐지야? 아프리카 TV에 아, 망한다고? 아, 잠깐만요. 카톡 좀 확인하고. 지금 빼북에 계속 친구 추천이 들어오고 있네요. 고마워요.
최군님이 질 것 같아? 배우해도 되겠대. 고마워요, 여러분. 저 방송 더 열심히 할게요. 방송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들. 저는 꼭 망나뇽 검색해봐야지. 저는 솔직히 최군을 이기려고 이 방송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프리카 TV에 뭐 1위가 되고 싶은 마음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지켜봐 줄 수 있는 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계속 방송 쪽을 하고 있고, 말할 때 입술이 틀어져? <laughs> 그냥 제가 공연을 하는 한 사람으로서, 노래를 했던 한 사람으로서, 혹은 연기를 했던 한 사람으로서 누군가에게 잊혀지는 거는 정말 많이 속상한 일이거든요. 아무튼. <laughs> 얼굴은 작은 편인데 이게 찍는 법을 잘 몰라서 제가 어깨가 80, 85, 80이에요. 되게 어깨가 좁아요. 그리고 손이 작아요. 애를 많이 낳아 코 크면? 잠깐만, 우리 일단은 커피 리필 한번 물어보러 갑시다. 이거 코 자연임 내 거임, 내 거임, 내 거임. 가볼 건데 이거 카메라 어떻게 내가 들고 가야 돼? 어떻게? 지금 잠깐 전화 받으러 가셨어. 어떻게? 안 돼? 진짜 안 돼요? 설빙 리필 동영상? 나 못 봤는데? 바이킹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니, 안 돼도 물어볼 수 있잖아. 안 돼도 물어볼 수 있잖아요. 나 물어보러 갔다 올게, 그럼.
채민님이 도와주시는데 난 안 쪽팔려. 저는 괜찮아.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설빙은 빙수 파는 데예요. 잠깐만. 가보자. 이거 들고 갈 수 있나? 커피. 아니, 내가 이거 저거 하면 되잖아. 저 이거만. <laughs> 싫어. 가져갈 거예요. <laughs> 아, 싫어요. 가져갈 거예요. 이거 가져가면, 아니, 머그잔 리필되면. 아니, 제가 들고 가고 싶다고요. <laughs> 근데 나 바본가 봐. 나 이거 캠코더 있는데 왜 못 빼, 이거? <laughs> 아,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리필하고 올게요. 내 컵이 어디 있지? 이게 내 거다. 아, 이거 커피 혹시 리필돼요?
설빙 모르겠어요. 안 해봐서.
갔다 올게요. 저. 안 되면 할 수 없지 뭐. <laughs> 혹시 아메리카노 리필돼요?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리필은 따로 안 돼요.
해주세요.
해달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서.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하고 많은 커피숍 중에 이곳을 찾아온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지금 다 들어가고 있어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비밀로 할게요.
리필이랑 따로 안 돼서.
여기가 홍대 놀이터 앞에 있는 설빙이라는 거 제가 얘기 안 하고. <laughs> 한 번만 해주세요.
죄송한데 진짜 한 잔 하시면은 한 잔은 그냥 드릴게요.
아, 안 돼요. 뭘?
한 잔을 계산하시면 두 잔을 드릴게요.
아, 그런 게 어딨다.
그것 말고는 안 돼요.
<laughs> 이거 많이 먹어.
아, 해주세요.
아, 한 잔 계산하시면 두 잔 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피폐하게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 다 들어가고 있어. 한 잔만.
아, 한 잔 계산하시면
아니, 리필은.